그래서 하나 살까 지금, 지금 둘러보고 있어요. 아, 너무 더워. 근데 말을, 말을 하기 힘들어요. 정말 죄송한데. 아유, 더워라 씨. 이거 어때요? 어떤 거요? 저거 뭐 이렇게 싸요? 에어컨 맞아? 잠깐만요. 나중에 한번 둘러볼게요. 예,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싸? 저거 그 전기로 하는 그거예요? 왜 이렇게 싸? 에어컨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돌린다고? 아, 진짜 들어온다. 씨. 그래, 막 한판 붙자. 또 들어와? 또 들어와라. 니 또 들어오는 순간 니는 무한 트랙이다. 어? 한번 들어와라, 이 새끼야. 소모전 해보자 그래. 한 또 들어와라. 어? 들어와. 너 뒤졌어, 일로와. 너 뒤졌어, 일로와. 그 은방지 쉐, 너 뒤졌어, 일로와. 내가 딱 그것만 기다리고 있었지. 어? 새끼. 어디, 어디, 어디를. <laughs> 어디, 어디, 어디를, 어디를. 어디로 올라오고. 새끼. <laughs> 건방진 놈, 어? 카구일이 얼마나 좋은데. 카구일이 얕보네. 아, 근데 너무 덥다. 잠깐만요.
이번 판만 마이크 하고, 하고 만원치, 예, 만원치 이번 판, 예, 하고 다시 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양심 없는데, 아, 네, 어쩔 수가 없네. 너무 더워요. 게임 못하겠어. 머리가 진짜 아파. 말 많이 하면. 비싸다고요? 아니, 겨울에는 계속 말을 하잖아요. 여름엔 좀 참아요, 여러분들도. 나도 참으면서 하니까.
후원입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쪽제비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판 더 해야 되겠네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모가지 안 돌아가, 저기까지. 아, 씨. 야, 임마 내 잡으러 오는데? 아! 내가 이겼지롱. 오! 아니! 와! 와! 아니, 아니, 이제 하단, 하단 맞췄는데 상판 간 거 같은데, 탄. 아, 더워라, 지금. 지금 선풍기 소리 안 들려요? 막 시끄러울 텐데. 성작으로 현가딜 받고 속사 마우스한테 현가딜 받는, 아, 이거 현가딜 방금 마우스 거는 좀 뽀록이고, 성작으로 현가장치에 딜이 들어가는 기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이 트랙을 보시면은, 아, 이거 마우스가 안 보이죠, 여러분들. 이 마우스 안 보이지? 지금 마우스 이렇게 꺼냈는데 일단 뭐 안 보이면은 그냥 말로 할게요. 트랙을 딱 보실 때 이 트랙도 장갑이 있단 말이에요. 장갑 수치가 있, 뭐라 해야 체력이 있단 말이에요. 체력이. 아, 주황색이 된 거는 성작을 써도 데미지가 들어갈 확률이 더 높아져요. 그 말은 즉슨 체력이 빠진 상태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정확한 메커니즘은 저도 몰라요. 근데 대충 써봐, 써보니까 경험상으로 되더라고.
그러니까 첫 번째 발은 안 들어갈 확률이 높아. 근데 끊겨 있는 상태 주황 또는 주황색이 된 상태의 트랙은 성작이 들어갈 확률이 높아. 그리고 성작을 치면서 궤도에 들어갈 거는 내 주포 구경이랑 상대방 트랙 구, 그 체력이랑, 그러니까 보통 두께, 어, 궤도가 두꺼운 애들은 보통 세요. 안 들어가 잘 데미지가. 마우스 같은 거 예를 들면. 그리고 뭐 얇은 거, 특히 경전, 뭐 미디움 같은 애들은 트랙이 얇잖아요. 근데 카구일이 생각보다 안 들어가요. 봐요. 이게 두껍잖아. 생각보다 안 들어가 진짜. Sprocket shot이 성작 아니고라도 잘 안 들어가요. 얘는 궤도가 두꺼워가지고. 근데 그래요. 딱 궤도 두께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육십 티피가 그래서 sprocket이 잘 끊기고 데미지도 잘 들어갑니다. 네. 헤비치고 궤도가 얇거든요. 아. 정확한 수치로는 제가 뭐 이렇게 그 지표가 없어서 설명해 드릴 수가 없는데, 제가 해본 경험상 그런 애들이 성작을 쓰고, 그 다음에 성작도 이제 어느 각에서 제일 잘 뚫리느냐, 그거는 대부분 아실 거예요. 딱 구십 도 요 각에서 제일 잘 뚫리겠죠. 바로 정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요렇게 쏘면은 안 뚫리겠죠. 거의 요 정도면은 반반 정도 되겠죠. sprocket을 쏘았을 때 트랙이 끊기면서 데미지가 들어갈 확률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트랙이 얇으면 얇을수록 좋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각을, 정면각을 이렇게 딱 수직으로 만들어서 쏴라. 수직각에서 웬만하면. 그리고 내 구경이 크거나, 크거나 적 궤도가 얇을수록 좋다. 음, 아까 얘기했나? 어, 그리고 또 샷 할 때 제가 이거는 너 나는 뚫는데 왜 내가 할 때는 안 뚫리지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리플을 보시면 잘못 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트랙이 이게 보이잖아요. 근데 트랙의 안쪽을 쏴야지 높은 확률로 뚫을 수 있겠죠. 바깥쪽에 쏘면은 차체가 없기 때문에 데미지가 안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쏘면, 왼쪽으로 쏘면, 지금 자 여기서 보실 때 오른쪽으로 쏴야지 차체가 걸리죠. 근데 이게 탱크마다 다 달라요. 이거는 왼쪽에다 쏴도 바로 뒤에 차체가 있는 애들이 있고 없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없어요. 예. 데미지가 안 들어가. 공간 장갑이거나 장갑이 있더라도. 대부분의 유저들 보면은 자기가 샷을 미스를 샷 해놓고 아 이거 왜 안 뚫려 이런 말이 제일 많아. 대부분의 유저가. 예. 리플을 항상 보면 이것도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고 여러분들 리플 토요일날 받아서 해보잖아요. 받아서 보잖아. 대부분이 샷 미스야. 어. 아.
그러니까 정밀이 떨어지는 거죠. 쏘시는 거 보면은 잘 쏘실 때 해치 같은 거 맞추기 힘들잖아. 그거랑 똑같아요. 네. 제대로 쏴야지. 제대로 돌리지. 구공칠 sprocket도 현가, 아, 그 데미지 들어가냐고요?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이제 구공칠은 조금 더 힘들죠. 걔는 궤도가 두꺼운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쏘뽕. <laughs> 어. 그러니까 구공칠이 클랜전에 쓰는 이유가 그거예요. 주포가 백사십보다 안 좋고 장갑이 백사십보다 안 좋음에 불구하고 왜 쓰느냐 하면은 sprocket이나 이게 트랙 쪽이랑 측면이 장갑이 좋아. 약간 공간 장갑이 있어요, 걔는. 예. 공간 장갑이 있어. 그러니까 성작을 씹어. 뚫리긴 뚫리는데 다른 애들보다 잘 안 뚫리죠. 걔는 이제 탱크 좀 지지 가서 보시면 돼요. 공간 장갑이 있어, 걔는. 일주일 정도 베스트 게임 리플 따로 저장해서 보여주는 리플요. 아, 제 거요. 아, 제 것도 그렇게 할까요? 제 거 그렇게 하면은 거의 뭐 또 기만한다 뭐라나 또 그런 소리 나올 텐데. 어? 일주일 베스트 리플 제 걸로 하면은 매일매일 베스트. 아, 감사합니다. 근데 매일매일 근데 저 하루에 팔천 딜 한 번은 하잖아요. 팔천 딜 그런 거. 응, 다 똑같 해가지고 그냥 자주포 없어서 가지고 다 똑같 패고 그냥 멱살 잡고 캐리하는 판 그런 거 한 번은 나오잖아 매일. <laughs> 하긴 하면은 하루에 팔천 딜 한 번씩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 다 할 줄 아는 거잖아. 근데 그런 거 베스트 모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근데 또 그런 거 보여주면은 또 저기 못했네, 어? 네가 좋은 탱크 탔네 이런 소리 한단 말이야. 또, 또 그런 소리 한다 그 또. 어? 아니 기만한 애는 솔직히 농담인 부류인데 그런 소리 해 사람들이. <laughs> 진짜 그럼 뭔 의도로 그러는 건지 나는 모르겠는데 본인은 그렇게 못하면서 내가 하면은 기만, 기만이야. 기만 정도는 뭐 농담인데. 자, 좋은 탱크 타고 어? 어? 적, 적군이 뭐 떡볶이네 뭐네 이런 소리 한다니까요 또. 제가 유튜브에 그런 댓글 달지 말라 했는데 다는 사람이 있어 또. 밴 해야겠어.
아, 자주포 씨. 아, 자주포 씨. 에임 바로 벌어지네. 아, 진짜. Stand back. There's a hurricane coming through. 빰, 빰, 빰. 아, 근데 이 맵 진짜 구리다. 여러분들이랑 만담을 하는 맵입니다, 이게. 어부의 항구라고. 진짜. 진짜 어부가 된 기분이야, 진짜.
Не пробил. Уничтожен.
무엇이 떨어져요. 기만 모음 영상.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원하신 거, 그 아이디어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런 거 모아서. 근데 뭐 그런 거 모아서 볼 필요도 없고 유튜브 가시면은 그런 거 많아요. <laughs> 그런 거 겁나 많아, 진짜. 어. 그, 그 영상들도 이게 하루에 하나씩은 제가 뭐 매일 거의 정도, 그 정도는 하니까 엄선된 거 뽑아서 올리거든요. 뭐 잘 안 되는 날에는 또 없기도 하고. 유튜브에 근데 거의, 거의 그거 모음집이라서 가서 보시면 되는데, 그냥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가서 보시면은 그냥 잘하는 거 널렸어요. 여러분들 그 흔히 볼 수 없는 뭐 만딜 영상, 어? 그런 것도 그냥 다 있습니다. 예. 잘하는 거는 뭐 다 있지. 탱크가 좀 한정적이라서 그렇지. 제가 요새 신청 탱크를 안 받다 보니까 탱크를 여러 가지 안 타고 이제 하나만 꾸준히 이런 식으로 타거든요. 구독 네 번 눌렀다고? 아니, 네 번 누르지 말고 한 번만 누르라고. 응? 그거 왜 네 번 눌러요, 진짜. 어? 아, 어제, 어제 좀 빡친 날. <laughs> 어제 자주포 때문에 빡친 날. 때워가지고 여기서 진짜 오 분 동안 나 노래 듣고 놀았어요. 여기서 오 분은 아니고 한 삼 분 정도. 노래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여기서 뱅글뱅글 뱅글뱅글 돌았거든요. 여기. 이게 장미지. 장미 맞죠? 장미 들판에서 이게 뱅글뱅글 뱅글뱅글 돌았는데 할 게 없어가지고 매일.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 나보고 뭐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먼저 가라 했지. 네가 먼저 가. 아무도 안 가.
근데 진짜 이 맵은 이러고 있어도 뭘 뭐라고, 뭘, 뭘 뭐라고 할 거야. 뭐 들어가라고 할 거야. 던지는 건데 그러면. 지 같으면 하냐고. 지도 안 하면서 남 보고 시키려고. 진짜 이 맵은 이러고 있어도 돼요. 칠공이랑 가서 놀아야 되겠다. 칠공에 일로 오라. 이 맵도 진짜 밴 하고 싶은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시가지가 있어서 밴을 안 했거든요. 아 진짜 이거는 만담 나누는 맵이야 진짜. 개노잼이야 개노잼. 맵이 진짜 구려. 근데 맵만 바꿔주면은 진짜 아 내가 어? 숙사 제가 천판 그냥 바로 타죠. 바로 타지. 옛날에는 왜 어? 한때는 요새도 똥탱크 좀 많이 타긴 하는데 옛날에는 더 탔으니까. 옛날에는 패튼 버프 먹기 전에 패튼 타면서 패튼 좋아요 하면서 일주일 동안 패튼만 탄 적도 있는데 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이고 또 패튼 타세요. 패튼 말고 다른 거 좀 타주시면 안 돼요 하면서 똥똑이 올라가지고 아주 그러는 사람이었는데 아 맵이 버렸어 버렸어. 아이고 쏘리. 못 잡나? 근데 유튜브 영상 안 올라가죠 여러분들? 올라가고 있나? 우리 편집자님 좀 바쁘신 것 같은데 요새. 요새 개인 사정상 좀 바쁘시다고 하긴 했는데 편집자님 안 바쁘신가? 영상 올라가나요? 아, 맵 진짜 근데 개꿀이네. 끝이 보이네요 근데 드디어. 최종 포지 이오공이.
자, 보시면은 들어가죠, 데미지가? 성작인데? 그러니까 안쪽을 쳐야 돼요. 안쪽을 치면서 약간 얘는 위쪽을 쳐야겠죠? 차체가 위에 있으니까. 이해가 되세요? 아까 물어보셨던 분. 아, 진짜 카구일이 진짜 다 할만하거든요. 다 줄만해. 근데 진짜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은 얘가 목이 안 돌아가잖아. 다 삼백육십 도 안 돌아가다 보니까 이거 차를 돌리면 이렇게 같이 돌아가. 나 이건 좀 없애자. 좀. 아, 이건 나 진짜 싫어 이거. <laughs> 차 무빙을 못 치잖아. 에임을 째고 있으면. 삼 인칭으로 계속 쏘잖아요 제가. 이렇게 쏘면 흔들리니까 제대로 못 보니까. 그러니까 구축 탱크들 목 돌아가는데 반쯤 돌아가는 애들 다 저렇잖아요. 안 돌아가는 애들도 저렇고. 아, 저 너무 싫어. 저거. 밟아 죽여. 잘 가고. 내꺼 내꺼 죽이지 마라. 내꺼. <laughs> 사사기 올라오면 골드 받던. 아, 그 언제적 얘기입니까? 저도 사사기 올라간 적 있는데 그 당시에 그 인벤에 그 사이코 같은 놈 한 명 있었잖아요. 그 탄트란가 안 안 안 안 안 안 쓰는 애 닉네임 탄트라. 그 사이코 같은 애 있었잖아요. 막 자기가 하는 말은 무조건 옳고 남이 하면은 다 짜고 치는 거고 뭐 나를 모함하는 거고 그 컨셉인 것 같긴 한데 사이코 같은 애 있었잖아요. 나이도 좀 있어 보이던데 말하는 거 보니까 약간 아재들이 보면 점점점을 많이 붙이잖아요. 그 사람 나이도 있어 보이던데 그러고 놀고 있더라고요. 노는 건지 뭐 진짜 지 의견을 표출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애 있었잖아.
그래서 걔가 저를 지목해가지고 <laughs> 뭐라고 뭐라고 한 글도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오늘 날 건드린 놈들 하면서 명단, 그래 그렇게 글 적었었어 걔. 아 진짜 정신병인 줄 알았어 진짜. 날 건드린 놈들이래. 지가 무슨 왕이야? <laughs> 아니 애초에 저는 채팅을 뭐 지금도 그렇지만 뭐 잘 하도 안 하는 사람인데 진짜 영구 체금 먹는 사람들 보면은 진짜 체금을 먹는다는 것 자체도 웃기지만 영구 체금은 진짜 와 얼마나 그 인성이 바닥나 있어야 그거 신고 한두 개 가지고 한 개 가지고는 정지 안 먹어요. 제가 알기로 신고 한두 개 가지고 정지 안 먹었었어. 지금은 모르겠는데 여러 사람이 진짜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대단하다 정말. 아 내가 잘못 쐈다. 나 역티 좀 하면 안 될까? 너도 역티 해. 역티를 하라고 했지 날 밀라고는 안 했어 임마. 내가 마무리할게. 아! 내가 딸피 마무리하려 했는데 아 이 친구 나랑 안 맞네. 너 나랑 안 맞다 야. 어? 너, 넌 나랑 안 맞아. 합이 안 맞아 합이. 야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네 역티 주는 거는 상관없는데 아 내가 뒤에 자, 뒤에 할게 그럼. 네가 앞에 해. 어 양보한다. 네가 앞에 해. 내가 넓은 아랑으로 또 자리 양보해준다. 야 근데 뭐 자리를 잡았으면 뭘 좀 해야지. 뭘 때같이 서있냐 그거. 어? 딜 하나도 못 넣고. 아이 참. 역티를 좀 더 주면 앞에 게 보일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진짜로 제가 못하는 거 가지고는 별로 뭐라 안 하거든요. 아까처럼 입 터는 친구들이랑 진짜 못하는 거 가지고 되게 뭐라 하는 건 진짜 진짜 한, 한 번, 진짜, 진짜 한 번 없는데
Броня не пробита.
진짜 매너가 없어, 매너가. 어? 이런 놈들. 아유. 아니 안 할 거면은 좀 자리 욕심이라도 내지 말던가, 아니면 좀 같이 좀 쓰던가. 응? 자리 욕심 오지게 내놓고 씨. 막상 비켜주면 하는 일 일도 없고. 아 진짜 막 가지가지로 하네. 그 어쩔 줄 몰라 하네 이 탱크. 어? <laughs> 이 탱크 운영법을 모르나 봐. 좀 가만 좀 있어. 그러면 내가 좀 할게. 난 나가서 쏠 줄 안다고. 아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 씨. 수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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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고?
Не пробил.
야 노캡. 아니 노캡.
Не пробил.
와이캡.
Не пробил. Есть пробитие.
아요 노캡.
Пробитие. Гусеница сбита.
오 마우스 잘 쏘는데.
Пробитие. Цель понял. Пробитие. Отставить цель.
아니
Пробитие.
왜 캡을 하는 거지 도대체 이 상황에?
Есть пробитие.